하가 부영 아파트 그 임대료 과다 인상건에 대해서 그러니까 십육 년도 일, 이 회분에 대해서 저희들이 고발을 했습니다. 고발한 내용은 임대주택법 위반입니다. 주거비 물가지수와 인근 전세가격 변동률을 그 합산해서 그런 식으로 계산을 해야 되는데 부영 측에서는 인근 분양 아파트 전세가격 변동률로만 이렇게 계산을 했어요. 엘에이치나 이런 공공임대주택 그 인상률을 감안해서 이 점 육 퍼센트로 저희들이 조정 공고를 한 사항이었는데 그분들이 계속 그 조정 공고를 받아들이지 않아서 오 퍼센트를 고수했기 때문에 저희들이 고발을 한 사항이었습니다. 삼 회분도 고발을 했고 또 사 차분에 대해서도, 어, 일, 이 회분처럼 고발하고 또 과태료 처분 이런 식으로 지속적으로 해 나갈 것이고요. 임대사업자의 그 부당한 임대료 인상에 대한 근본적인 해결은 법적으로 해결을 해야, 되, 해야 되지 않겠냐 그런 차원에서 임대사업자의 부당한 임대조건 신고에 대한 사전에, 사전에 검토하고 또 사전에 조정하고 또 임대료 산정 방식의 가이드라인을 법적으로 제도화할 수 있도록 이런 골자로 그 법률을 지금 의원님들이 여섯 분이 발의를 해놓은 상태입니다. 또 국토부에서도 나름대로 그 사전 신고제를 한 달 내로 사전 신고를 처리, 그 신고를 먼저 하고 또 그거를 조정을 할 수 있는 그런 그 근거 제도를 주거복지기획과에서 지금 추진하고 있는 걸로 저희들이 확인이 되, 됐습니다.
구임대주택법을 위반했는데 어, 남대문 경찰서에 고발한 내용이 주 내용이 되겠습니다. 그래서 그것이 인용이 됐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.
남대문 경찰서 이렇게 물어봤어요. 전세가격, 그 분양 아파트, 인근 지역 분양 아파트 전세가격 변동률만 적용해도 됩니까? 라고 물어봤어요. 그러니까 국토부에서는 그건 아니고 주거비 물가지수와 인근 지역 전세가격 변동률을 적용해라. 플러스 합산해라 라고까지 정확하게 했고, 그 부영 측은 말하자면 인근 지역 분양 아파트 전세 가격 변동률로만 한 건 위법사, 위법하다라고까지 이렇게 답을, 위법이라는 말까지 이렇게 답을 해줬어요. 그래서 아마 남대문 경찰서에서 그 국토부 의견이 확고하게 명시가 됐기 때문에 그 송치를 한 걸로 그렇게 이 고발 건에 대해서 다른 지자체에서도 어떻게 됐는지 계속 전화가 물어, 전화로 문의가 와요. 전국으로 이거를 송치 의견을 저희들이 그 일단 확산해 나갈 계획입니다. 그래서 공동으로 저희들이 그 대응을 할 계획이고 다른 지자체에서도 상당히 그 저희들처럼 고발하고 법적이나 행정조치가 이루어질 걸로 저희들은 그 보고 있습니다.